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종업원이 내 주문서를 찾는 동안 오늘 해야 할 일이 태산 같은데 하루가 이렇게 가나 하며 짜증이 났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보시지. 그때 마음속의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시계를 쳐다보기를 멈추니 쇼핑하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나를 쳐다보는 사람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종업원이 돌아와 내 주문서를 찾을 수 없다고 말했을 때에도 괜찮아요 하고 말해 주었습니다. 신호등이 바뀌기를 기다리거나 식구들이 준비하도록 기다릴 때 주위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급해지거나 짜증이 나는 대신에 마음이 편해집니다. 인간의 마음에 많은 계획들이 있으나 하나님의 목적은 이루어지니라. 잠언 19장 21절입니다. 당신과 연결되게 하는 기대하지 못한 많은 기회들에 대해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